아이, 야야. 어, 신호등이, 아니, 아니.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다 타라, 타라.
Get to that boat, kid. Could be people alive.
아이, 야야야, 오. 어디서 덮쳐, 여자를. 혼날라고. 음, 여기서 의료상자 먹고, 이렇게 하고, 어, 여기 설계도도 있다. 먹고, 이거 태우고, 그러고 가면 되겠다. 음, 여기 설계도가 있네? 권총. 아니, 아니, 아니. 음. 자, 구급상자하고. 권총하고 권총하고 합쳐서 쌍권총 못 만드나? <laughs> 아, 맞다. 나 음식도 왔다 갔다 이렇게 콤보 사용할 수 있었는데 랜더마이저 하지 말고. 에너자이저. 어휴, 아유, 아유. 안 먹어서 다행이다, 야. 아, 이것도 반대편에 있네. 쇼크 발사기. 심장 충격기랑 돌격소총. 돌격소총 이걸로 하고. 오! 오, 이, 이, 이 장난 아니다. 오! 어, 겁나 세네?
아, 좋은 거 얻었네. 야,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단발 폭발탄을 갖춘 샷건이라고 해야 되나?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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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무리 그래도 비켜! 블랑카의 전기다. 스트리트 파이터를 너희들이 알아? 엠마, 너희들 임마 스트리트 파이터 해봤어? 거의 블랑카라고 있는데 전기를 잘 써요. 몸에서 전기를 내는 백만 볼트의 사나이지. 알랑가 모르겠다. 스트리트 파이터. 어? 잠깐만. 아, 여기 있네. 어? 뭐야, 왜 안 쏴? 아, 이거 왜 안 쏴? 아, 야, 이거 왜 이래? 안 쏘는데? 애들 다 정리하고 나서. 아이, 야, 임마. 비겨, 비겨. 야, 여기는 힘들다. 됐다. 배웠어요. 전기, 전기, 블랑카. 동글동글 블랑카. 얘가 원래 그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굴러가는 기술도 있었었는데, 그게, 그게 블랑카의 그, 그 트레이드 기술이었는데. 자. 아, 여기 그때 그 못 갔던 데잖아요. 원래 막혀있던 데였잖아. 이게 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게끔 만들어 놨구나. 잠깐만, 나 하나 먹자. 뭔지 모르지만. 잠시 동안 무적 상태. 야, 무적이래, 나. 무적이래, 무적. 오.
아, 잠깐만. 그건 그렇고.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돼있네요.
I'm on the boat, Doug.
근데 여기 그때도 가봤던 것 같은데, 가보긴.
See anybody alive, and this place is trashed. No way it's going anywhere.
Well, it must have some medical kits at least. Look around and see what you can find.
어, 맥주통 있으면 맥주통이랑 어, 이거랑 일렉이랑 맥주통이랑 합치면 고양이 만들어지는 걸로. 어, 감시고양이. 아니 아니, 나 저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했던 건데. 예. 어? 앰프? 권총이랑 권총이랑 하면은 저게 만들어져? 신기하네. 야, 가는 길이 어디야? 가는 길이 없잖아. 아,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보구나. 얘 못 봤어요. <laughs> 문을 못 봤어. 바보야, 바보. 장님이야, 장님. 바로 앞에 있는 문도 못 보고 있어. 제대로 좀 보란 말이야. 어? 의료카트.
Found some supplies, Dougie.
어, 조사.
Great. Remember to look for more when you're out. That's something we'll always need more of.
비극적 결말.
Listen up, Angel. The crew in South Almuda, they suddenly cut communication. Something's up.
Shit, no! We are not losing anyone else.
Go check it out. Now.
I'm on my way.
안전지대로 이동. 아우씨, 엄청, 엄청 큰데? 엄청 먼데? 탈 거 있어야겠는데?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어, 포스터 또 생겼다. 아, 이게 한 그걸 할 때마다 생기나봐요. 아까는 저거 못 봤는데 나. 좋아. 아이고. 비게 임마. 어, 자. 이자, 냠냠냠냠냠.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아이고, 야, 덮치지 마. 왜 그래? 어우, 야, 나, 나 지금 뭐 있길래 좀 다 터졌냐? 살인님 어서오세요. 어, 어디야? 아, 이쪽하고 이쪽이군요. 꼭 저기 갈 필요 없구나. 야, 얘는 정말, 어, 근접 무기가 그거인 것 같은데. 아, 저 위에 있다. 아유, 안 보여. 됐다. 총을 쏘고 앉았으니 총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워낙 좋기 때문에. 아이고. 덤벼. 어, 야, 덤비지 마. 덤비지 마. 미안. 나 블랑카를 가지고 싶지만 난타, 난타를 풍도 터트려버리고 좀 여긴데? 자. 아, 이거 있었지 참. 어, 뚫을, 뚫는데 가장 좋은 거. 예, 토르의 망치. 일명 전기 망치. 때리면 때릴수록 체인 라이트닝이 기본적으로 이렇게.